말띠 주간 운세. 전반운. 행동력과 추진력이 강해지는 시기예요. 마음먹은 일에 자신있게 도전하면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단, 빠른 속도에 실수가 생기지 않도록 세부적인 부분까지 꼼꼼히 확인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금전운. 금전 흐름은 무난한 편이며 실속 있는 소비가 가능합니다. 다만 충동적인 지출이나 남을 의식한 소비는 피해야 해요. 계획적인 예산 사용과 투자 타이밍 조절이 중요합니다. 예상치 못한 지출도 대비하세요. 연애운. 싱글은 이성과의 자연스러운 만남 운이 들어와 있어요. 밝은 성격이 매력 포인트가 됩니다. 커플은 데이트나 소소한 이벤트로 감정을 새롭게 다질 수 있어요. 대화가 관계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직장 학업운. 실력을 발휘할 기회가 오고 주변의 기대도 커지는 시기입니다. 중요한 발표나 평가가 있다면 자신감을 가지고 임하세요. 협업에서도 중심 역할을 맡을 수 있어요. 다만 긴장을 늦추면 실수할 수 있으니 주의. 건강운. 체력은 좋은 편이지만 과하게 움직이면 금방 피로가 누적될 수 있어요. 활동량이 많아지는 만큼 충분한 수면과 균형 잡힌 식단이 필요합니다. 특히 관절이나 발목 부상에는 주의하세요.